지금 안철수 전 후보가 문재인 후보 유세 현장, 광화문 현장에 지금 나타난 것 같네요. 장면을 보니까. 네, 지금 얼굴은 잘 보이지 않고 있긴 한데, 네, 네, 지금 보이네요. 나타났네요. 안 할 것처럼 <laughs> 뉘앙스를 좀 그렇게 받아들였었는데.
네. 트위터에서 이런 글을 올렸는데 이번에 나타난 것에 대해서 어떻게 해석을 할 수 있을까요, 지금?
바로 방금 전에 문재인 후보의 유세에서 보신 대로입니다. 방금 문재인 후보가 유세에서 박근혜 후보에 대해서 일체의 네거티브 공세를 하지 않았습니다. 그동안 민주통합당이 제기했던 여러 가지 공세들이 있었는데 그중에서 새누리당의 그 불법 미등록 선거사무소 운영 같은 경우는 상당한 물증이 드러났기 때문에 분명히 오늘 공세를 취할 수 있는 요소인데도 불구하고 문재인 후보가 그 부분에 대해서 공세를 취하지 않았죠.
네.
그것은 바로 안철수 전 후보가 트위터에서 올린 글을 적극 그런 의견과 입장을 적극 수용한 것이고 또 그것이 중간층을 끌어들이면서 또 동시에 안철수 전 후보의 지원이라고 하는 막강한 지원군을 선거 막판까지 계속 유지해 갈 수 있는 그런 요소라고 판단하기 때문에 그런 것으로 그렇게 판단이 됩니다. 그래서 바로 그런 문재인 후보의 변화에 대해서 안철수 전 후보가 적극적으로 평가하면서 오늘 예정 없이 바로 광화문 유세 현장에 예고 없이 갑자기 등장하게 되면서 오늘 광화문 유세에 더 열기를 높이고 있습니다.
네, 지금 안철수 전 후보가 단상으로 나가서 문재인 후보와 함께 손을 붙잡고 이렇게 만세를 부르는 모습인데 굉장히 밝은 표정으로 웃고 있네요. 노란색 목도리를 하고 나왔고요. 하나 좀 여쭤보고 싶은 게 찬조 연설 이거를 안 한다고 했다가, 한다고 그랬다가 결국 안 하기로 했잖아요.
아닙니다. 원래 안철수 전 후보가 찬조연설 하기로 한 적은 없습니다.
없습니까?
네, 안철수 전 캠프에서.
지금 뭔가 얘기를 하라고 하는데 잠깐 들어볼까요?
네.
안철수를 연호를 하고 있네요. 안철수와 문재인을 연호를 하고 있습니다. 광화문 유세 현장에서 지금 안철수 전 후보가 나타나서 얘기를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함께 보시죠.
네. 네, 안 후보님, 유세차이기 때문에 마이크 쓰셔도 됩니다.
여러분, 제가 왜 여기에 왔는지 아십니까? 제가 어느 후보 지지하는지 아십니까? 누굽니까? 지금 대답대로 투표하실 겁니까? 믿어도 되겠습니까? 그럼 여러분들 믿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여러분, 우리 안철수 후보님께 다시 한번 감사드려 주시겠습니까?
안철수,
문재인,
문재인,
안철수,
안철수,
문재인,
문재인,
안철수.
자, 이제 우리 선거 확실하게 이겼죠? 저는 금년에 국회의원 선거, 그리고 우리 민주통합당 후보 경선, 그리고 지금 대통령 선거 본선에 이르기까지 그렇게 세 번째 선거를 치르고 있는데요. 그렇게 선거하는 동안 정말 수없이 많은 흑색 선전, 네거티브 그렇게 당해오면서도 저는 일체 네거티브 하지 않고 정정당당한 선거를 했다는 자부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국민들께서는 그런 네거티브에 현혹되지 않고 언제나 정정당당한 쪽을 선택을 해주셨습니다. 지금도 그렇게 선택해주고 있다고 믿습니다. 우리 안철수 후보님도 정말 네거티브 흑색선전 많이 당했죠. 후보가 아닌 지금도 입에 담을 수 없는 그런 네거티브 흑색선전 당하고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래도 저와 안철수 후보는 지금까지 해왔던 앞으로 남은 며칠도 이 선거 끝날 때까지 새누리당이 아무리 불법적인 흑색선전 네거티브 저에 대해서 또 어떤 음해를 해오더라도 저는 끝까지 네거티브하지 않고 정정당당한 그런 선거 하겠다는 약속 말씀을 드립니다.
문재인,
안철수,
안철수,
문재인,
문재인,
안철수,
안철수,
문재인.
안철수 후보와 저는 끝까지 이번 대선 승리에서 정권교체 이루고 새정치 반드시 함께 이루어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노란 목도리를 함께하고 계십니다.
문재인!
안철수!
안철수!
문재인!
문재인!
안철수!
안철수!
문재인!